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삼백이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 장 부르시면서 고난주간 세 번째 날 하나님 앞에 새벽 기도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높고 닻주를 깨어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저어가라. 외로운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금이 모르는 깊은 바다 속을 한번 헤아려 한보라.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저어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쳐가라. 자복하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받아야 해. 자복 내보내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맡겨 쳐가라.
아멘. 사도신경을 함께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 오늘 셋째 날 이 새벽에 주신 말씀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사무엘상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으로 사백팔 쪽에 있습니다. 구약 성경 사백팔 쪽 사무엘상 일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주신 말씀 봉독하여 드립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아멘. 네.
월요일에는 우리가 아브라함의 기도, 또 어제는 모세의 기도, 오늘은 한나의 기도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듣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떤 위인전을 읽다 보면은요, 위대한 사람들의 그 뒤에는 꼭 특별한 분들이 있어요. 그 특별한 분이 누구냐면 어머니. 이 어머니의 이 기도에 특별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구약에서 정말 빼놓을 수 없는 인물 중에 또 한 사람이 바로 이 사무엘이죠. 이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였고 제사장이었고 그리고 선지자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나라를 새롭게 건국하는 데 있어서 기틀을 마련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고, 이스라엘에 있어서 정말 위기를 잘 극복했던 그러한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바로 이 사무엘의, 사무엘이 있기까지는 바로 그의 어머니 한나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그 한나, 그 한나의 그 괴로움과 그리고 그 한나의 기도, 여기서 말하는 이 한나의 괴로움, 이것은 어찌 보면 우리가 지금 새벽에 계속 말하고 있는 것처럼 불완전한 인생, 불확실한 인생이 있을 때에 괴로움이 있고 아픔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불안한 인생, 불확실한 인생을 무엇으로 바꾸었느냐면 확신의 인생으로 바꾸었는데, 그 확신은 바로 어디에서 왔느냐? 하나님을 찾았다는 거죠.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거죠. 바로 그거예요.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였고 모세도 마찬가지였고 오늘 말하는 이 한나도 마찬가지였고, 늘 걱정과 두려움과 또 어떤 내 안에 정말 남들에게 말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들이 있을 때는 그게 바로 불안한 인생이고 불완전한 인생이고 불확실한 인생이에요. 뭔가 잡히지 않아요. 그러나 그 뭔가 잡히지 않을 때에 바로 확실하게 잡기 위해서는 바로 그들의 이름의 뒤에는 무엇이 따라왔냐면 기도가 따라왔다는 거예요. 기도. 오늘 이 새벽에도 오늘 여러분의 확실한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의 이름 뒤에 기도라는 단어를 꼭 붙여주십시오.
그 기도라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이름 뒤에 아브라함의 기도, 모세의 기도, 한나의 기도, 그 다음에 여러분의 이름 한번 넣어보실까요? 시작! 유은성의 기도. 다시 한번 할까요? 시작! 유은성의 기도. 다 여러분의 이름 넣으셨죠? 예. 그러면 불확실한 인생에서, 여러분의 인생도 불확실한 인생에서 확실한 인생으로 바뀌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그렇게 확신이 있는 이 새벽 시간 되기를 원하면서, 그렇다면 오늘 잠시 잠깐 이 한나라는 이 여인이 어떠한 여인이었는지 잠깐 우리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한나, 어, 사무엘상 일 장 말씀에 보면은 아이를 갖지 못하는 불임 여성의 대명사였고 고통의 상징이었습니다. 이 한나는요, 그 남편의 이름은 엘가나였고요. 근데 이 엘가나는 이 한나를 비록 아이는 갖지 못했지만 참 많이 사랑해 주었던 어, 남편이었어요. 그러나 이 엘가나에게는 또 다른 부인이 있었는데 브닌나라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인은, 이 둘째 부인은 아이를 낳았지요. 그런데 이 둘째 부인이 시기와 질투가 있어요. 아이를 낳았음에도 시기와 질투가 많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자신은 자식을 낳았음에도 불구하고 남편의 사랑은 오로지 누구에게만? 한나에게만. 그래서 이 둘째 부인이 남편 모르게 이 한나를 많이 괴롭혔습니다. 아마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아마 제가 말씀 준비하면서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을까. 아마 드라마를 보면은 그렇게 많이 표현을 하지요. 본부인이면 뭐해? 형님, 자식이 없으면은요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남편의 사랑, 형님의 그 사랑 내가 다 빼앗고 말 거예요. 예. 여러분, 그런 이야기를 여러분 한번 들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나는 억울했을 줄 압니다. 여러분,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것이 어디 내 마음대로 되는 일입니까? 한나는 괴로웠습니다. 고통스러웠습니다. 둘째 부인이 얼마나 괴롭혔던지, 이 브닌나가 얼마나 괴롭혔던지 음식도 먹을 수 없었고 그저 눈물만 흘렸습니다.
이 한나의 괴로움은 크게 두 가지죠. 첫 번째, 자식이 없는 괴로움이고, 둘째는 그러다 보니까 부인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는 괴로움이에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고대의 여자의 의무 중에, 결혼한 여자들 중에 가장 큰 의무가 바로 무엇이었습니까? 출산이었죠. 이 출산하지 못하는 여인은 결국에는 이혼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큰 고통인 거예요. 한나는 이 고통을 안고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불완전한 인생, 불확실한 그 인생의 고통을 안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십 절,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십 절, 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기도, 우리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 절, 십일 절 시작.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쉽게 말하면 하나님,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불안한 인생입니까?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불확실한 인생입니까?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통곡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 나의 불안한 인생, 나의 불완전한 인생을 돌보아 주옵소서. 나의 인생을 이제 확실한 인생으로 바꾸어 주시옵소서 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한나의 기도의 특징 몇 가지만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간단, 간단하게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로는요, 이 한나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갈 때에 확실한 인생을 가지기 위해서 그는 기도하는 장소를 찾았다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계시는 그 성전, 그 기도의 장소가 참 중요해요. 왜 그렇습니까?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는 그러한 장소, 그러한 시간이라는 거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장소. 그냥 여러분 가정에서도 얼마든지 우리 기도할 수 있고요. 여러분 뭐 야곱처럼 정말 도망가다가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도 있고요. 여러 군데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특별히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이 교회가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교회의 장소, 우리가 마음 놓고 언제든지 드나들 수 있는 이 교회, 하나님께 내 마음을 내어놓고 불완전한 인생, 불확실한 인생을 확실한 인생으로 바꾸어 줄 수 있는 이 교회가 있다라는 것, 기도의 장소가 있다라는 것, 여러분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요, 우리 한나는 이 고통 가운데 기도로 이겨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육 절 말씀 한번 보시면은요, 그 둘째 부인 브닌나가 한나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격분하게 했다. 그냥 분을 내게 하는 게 아니라 온 정말 그 마음속에서 끓어오르는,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러한 격분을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괴로웠다는 거예요. 그리고 칠 절에도 말씀 똑같이 말씀하고 있어요. 격분시킴으로, 칠 절 하반절에 브닌나가 한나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였다. 그리고 십 절에도 한나가 마음이 괴로웠다. 십육 절에도 원통하고 격분했다. 한나가 이렇게 격분하고 괴롭고 원통했지만, 그러나 이 한나는 결국에는 그것을 기도로 이겨내고 있다라는 거죠. 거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서도 어떤 어려움의 문제, 고통의 문제, 정말 원통함의 문제, 괴로움에 있습니까? 한나처럼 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십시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십 절 말씀에 보니까 그렇게 말하고 있죠. 통곡하며, 즉 눈물의 기도예요. 눈물의 기도. 우리가 정말 간절히 기도하다 보면은요, 아무 말도 나오지 않고 그저 눈물만 나올 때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흐느끼게 되는 거죠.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러한 기도 해보신 분이 있을 줄 압니다. 이 기도는요, 눈물의 기도는요, 안 해본 분은 정말 몰라요. 정말 이 눈물을 흘리며 콧물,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정말 가슴을 치며 기도해 보신 분은 이 한나의 마음을 잘 알 줄 압니다. 정말 세상 그 누구에게, 때로는 남편에게 위로받지 못하고 자녀들에게 위로받지 못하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위로받지 못할 때에 오직 오직 하나님만이, 하나님만이 <clears throat> 나를 위로해 주시고 나를 품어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나는 더 이상 갈 곳이 없습니다.
정말 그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찾아 나왔던 이 한나, 이 눈물의 기도, 통곡의 기도가 오늘 우리에게도 있어야 될 줄 압니다. 그리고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서원에 기도하고 있어요. 십일 절에 서원하여 이르되, 얼마나 간절했으면 하나님 앞에 약속의 기도를 올릴까요? 하나님께서 내게 자녀를 주시면, 아들을 주시면 그 자녀를 하나님께 바치겠다라는 이 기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한나가 소원 기도했다라는 것은 그만큼 간절한 기도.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여러분 얼마나 간절함으로 기도합니까? 대충 그냥 기도하다가 돌아가는 그러한 기도가 아니라 반드시 그대로 행하여 주실 때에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나 또한 분명하게 이러한 믿음의 자세로 나아가길 원합니다라는 그러한 하나님과 나와의 약속의 기도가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그가 여호와 앞에 잠시 잠깐 그냥 하나님 나 왔습니다, 나 이렇습니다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오랫동안 기도했다라는 것은요, 정말 이 마음에 얼마나 정말 그 이루 말할 수 없는 하나님, 하나님밖에 없습니다라는 거죠. 하나님만 난 붙들고 싶습니다. 정말 예수님의 옷자락, 내가 오로지 나를 고쳐주실 분은, 나를 치료해 주실 분은, 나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오랫동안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오랫동안 머물 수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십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십팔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십시다. 우리가 읽지 않은 말씀이지만 십팔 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즉 한나가 그러는 거죠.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 빛이 없더라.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고 돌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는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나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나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기도하고 돌아갔을 때는 이제 먹고 이제는 다시는 근심 빛이 없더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기는 기도예요. 하나님 앞에 맡기는 기도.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불완전한 인생, 불확실한 인생, 확신의 인생의 이 한나만큼 얼마나 정말 불안한 인생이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이 한나는 기도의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기도의 장소를 찾았고요. 고통을 기도로 극복하고 있고요. 눈물의 기도와 이 소원의 기도, 간절함의 기도, 온전히 맡기는 이 기도로 말미암아 오늘 이 한나가 하나님 앞에 응답받는, 그래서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오늘 결론의 말씀입니다. 불안전한 인생, 불확실한 인생, 그 인생이 확신의 인생으로 하나님께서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우리 같이 말씀 읽습니다. 시작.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고난주간이지요. 우리 주님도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심히 괴롭다. 내가 죽게 되었다. 어찌 보면 예수님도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이 기도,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 이 기도했다는 것은 어찌 보면 불확신이지만 그러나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정말 괴롭고 죽게 된 그 고통의 그 기도 가운데에 아버지의 뜻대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걸 맡기는 기도예요. 이제는 확신의 기도인 거죠. 오늘 이 새벽에도 한나의 이 확신의 기도, 예수님의 그 확신의 기도가 오늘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브라함의 기도, 모세의 기도, 한나의 기도, 그 다음에 누구의 기도? 유은성의 기도, 나의 기도. 이 새벽에 그 누구가 아니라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를 확신하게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는 이 새벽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 함께 같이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는데요. 하나님, 이 한나의 불안한 인생, 한나의 불확실한 그 인생이 그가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기도의 장소에서 고통의 기도, 눈물의 기도, 서원의 기도, 오래하는 기도, 온전히 맡기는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그가 기도함으로 그 아들을 얻고 하나님 앞에 그 약속을 지켜서 확신 있는 인생을 살아갔던 것처럼 하나님 아브라함의 기도, 모세의 기도, 한나의 기도, 그 다음에 나의 기도가 오늘 이 새벽에도 온전히 응답됨으로 말미암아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확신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하나님 아버지.